뜨거워진 하늘 위로 나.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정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 도루 성공.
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거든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투수 아웃 됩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잘 맞은 타구 공이 높게 뻗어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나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투수의 공을 완전히 노렸어요, 이 타자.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스윙 스윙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높은 볼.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삼 구 삼진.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아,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